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이엔의 권숙경입니다. 이엔은 한양대학교 에리카 벤처창업관에 입주한 여성기업으로 초고령화 사회에 맞추어 화장품 개발, 연구 및 유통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. 한양대학교 약학대 김철영 교수님으로부터 노네랄 냄새 제거 특허 기술을 이전받아 국내 최초로 인체에 사용 가능한 피부 세안용 화장품 물티슈를 개발 및 보급하고 있으며 추후 피부 냄새 제거 기술을 접목한 미스트 등 다양한 화장품을 개발 중입니다.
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이엔의 노영훈입니다. 미엔 노네랄 닥터 물티슈는 국내 최초로 개발된 노네랄 냄새 제거 인체용 화장품 물티슈입니다. 방치 및 탈취 기능이 아닌 소취 기능을 갖춘 건식 목욕 물티슈로 어린아이로부터 목욕이 힘든 어르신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향기나는 물질 대신 피부 모공 속의 노네랄 이물질을 제거하는 데 주력하였고, 그 결과 요양원 및 어린아이 케어를 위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또한 최근 여행과 낚시, 캠핑 이용자가 늘면서 간편하게 피부를 닦아 냄새를 제거하는 도구로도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
저희 이엔은 아름다움의 가치를 물려줄 수 있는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. 에이아이가 발달하는 현재 이 시점에서 사람의 가치를 높이고 지구를 생각하는 기업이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또한 여성 기업으로서 아이, 청년, 노인의 미래를 고려하여 제품을 연구 개발하고 국가의 위상을 높이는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